안녕하세요 여러분. 디딤 영상 마흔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명제의 역과 대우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가는 것을 목표로 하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이야기 했었냐면 명제 P면 Q이다 에서 이 앞부분 P를 가정이라고 했었고요. 뒷부분 Q를 결론이라고 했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런데 이 가정과 결론을 뒤바꾼 것, 뒤바꾼 것을 오늘부터 우리가 무엇이라고 부를 거냐면 역이라고 부를 겁니다. 여러분 역방향이라는 이야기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잖아요. 그것처럼 가정과 결론을 서로 뒤바꾼 것, 다시 말하면 Q이면 P이다. 즉 결론이었던 Q가 가정 자리로 오고 원래 가정이었던 P가 결론 자리에 오는 이 가정과 결론을 바꾸는 이 새로운 명제를 역명제다라고 오늘부터 부를 겁니다. 정의니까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어, 좀 더 신기한 녀석인데요. 대우라는 녀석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대우는 가정과 결론을 뒤바꾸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을 부정까지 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어, 그냥 이렇게 Q이면 P이다 이렇게 바꾸는 것을 우리가 역이라고 부를 건데요. 이렇게 자리만 바꾸는 게 아니라 각각을 부정해서 not Q이면 not P이다. 즉 자리만 바꾸는 게 아니라 부정까지 해서 자리를 바꾼 명제를 우리는 지금부터 대우 명제다라고 부를 거예요. 자, 봐주세요. 원래 P이면 Q이다 였는데 어, 결론이었던 Q를 부정해서 앞에 쓰고 가정이었던 P를 부정해서 뒤에다 써서 not Q이면 not P이다 라고 쓴 명제를 대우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역과 대우 사이의 관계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돼요. P이면 Q이다를 뒤집으면 Q이면 P이다가 되겠죠? Q이면 P이다를 뒤집으면 P이면 Q이다가 되겠죠? 다시 말하면 이건 서로서로 역관계에 있다는 뜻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이 관계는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라 서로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관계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P이면 Q이다의 가정과 결론을 부정해서 자리까지 뒤바꾼 걸 대우라고 했는데요. 그럼 not Q이면 not P이다가 될 텐데, 즉 대우 관계는 이런 관계인데 어, not Q이면 not P이다를 각각 부정해가지고 자리를 뒤바꾼 게 P이면 Q이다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서로 서로 역과 대우 관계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관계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만 정리하면, 그러니까 역이라는 건 그냥 화살표 방향만 거꾸로 바꾼다는 뜻이고요. 대우라는 건 원래 대응하는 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대우 명제가 원래 명제와 왜 짝꿍이라고 불리는지 그 이유를 간단하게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잘 봐요, 여러분.
자, P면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인 경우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까지 했었냐면요. 이 참거짓을 진리집합의 포함 관계로도 표현할 수 있다고 했었죠. 조건 P의 진리집합을 large P라고 하고 조건 Q의 진리집합을 large Q라고 하면 이게 명제가 참인 경우에 이런 포함 관계가 있었던 거 기억하세요? 맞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쌤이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짜자잔. 전체 집합이 있고요. P가 Q에 포함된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Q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고 그 안에 P가 쏙 들어간다는 거 이해하셨죠? 이런 모양인 겁니다. 즉 P랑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P라는 집합이 Q라는 집합에 쏙 들어가는구나 라는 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미 배웠던 내용이에요. 그러면 쌤이 무슨 생각을 해볼 거냐면 Q의 여집합과 P의 여집합 사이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여러분 Q의 여집합은 어딘지 아시죠? 맞아요. Q 바깥 부분. 여기 슉슉슉슉슉 여기가 Q 바깥 부분. 그 다음에 P의 여집합은 어딜까요? 맞아요. P 바깥 부분. 어, 어떤 느낌인지 아셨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Q 바깥 부분이 더 커요? P 바깥 부분이 더 커요? 맞아요. P가 더 작은 녀석이었기 때문에 바깥 부분으로 따지면 P 바깥 부분이 훨씬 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알 수 있게 되냐면 Q의 여집합은 P의 여집합에 포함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오호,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 우리 Q의 여집합의 조건을 not Q라고 한다고 했었고요. P의 여집합의 조건을 not P라고 한다고 했었죠. 따라서 not Q이면 not P이다도 참이 됩니다. 어, 지금 무슨 이야기 한 거냐면요. 여러분 정리해 볼게요. P이면 Q이다 라는 원래 명제가 참이면요. not Q이면 not P이다도 참이에요. 오호라, 신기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 한 개만 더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다른 상황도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이면 Q이다가 참인 경우 해봤으니까 P이면 Q이다가 거짓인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P이면 Q이다가 거짓이라는 얘기는 P가 Q에 쏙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 아시죠? 우리 지난 시간에 참인 경우는 P가 Q에 쏙 포함된다고 이미 배웠었어요. 어, 그럼 쏙 포함되지 않는 걸 그림으로 그리면 대략 어떻게 될까요? P가 Q에 쏙 포함되지 않으니까 대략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해도 될까요? 네, 어디가 하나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걸쳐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볼게요. Q의 여집합과 P의 여집합 사이의 관계를 알아볼 건데, 자, Q의 여집합은 어디예요? 그쵸? Q의 여집합은 여기. P의 여집합은 어디죠? 네, P의 여집합은 P 바깥쪽이니까 여기. 네, P 빼고 나머지. 그럼 이 둘 사이의 관계는요. 역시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포함된다고 할 수가 없겠네요. 즉 하나가 다른 하나에 포함되지가 않아요. 그럼 우리 뭘 알 수 있냐면 Q의 여집합에 해당하는 조건이 not Q, P의 여집합에 해당하는 조건이 not P였는데 요것조차 성립하지 않는군요. 오호라. 그러면 또 알게 된 게 있어요. P이면 Q이다가 거짓이면 not Q이면 not P이다도 거짓이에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요, 여러분. 대우 관계에 있는 명제는 원래 명제와 참 거짓이 일치합니다. 그래서 원래 명제를 증명하기 어려운 경우에 나중에 대우 명제를 이용해서 증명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배울 거예요. 자, 여기서 기억할 것은 원래 명제가 참이면 대우 명제도 참이고 원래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 명제도 거짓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어, 선생님 그러면 원래 명제가 참이면 역 명제도 참인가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원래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역명제가 참인 것은 아닙니다. 자, 생각을 해볼까요? 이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요. 원래 명제가 참이라는 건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P가 Q에 쏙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해서 Q이면 P이다가 참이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러니까 P가 Q에 쏙 들어간다고 해서 반대에 Q가 P에 꼭 포함되는 건 아니죠. 네, 요건 아닐 수 있습니다. 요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원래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이 역명제가 참이라는 보장은 없다는 거. 원래 명제가 참이면 대우 명제는 반드시 참이지만 원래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역명제가 참인 것은 보장되지 않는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 이 번을 우리 한번 정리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예제 이 번에서 x는 일이면 x제곱은 일이다 라는 거. 다시 말하면 가정에 해당하는 p가 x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x제곱은 일이다. 결론에 해당하는 q가 x제곱은 일이다 해요. 그럼 여러분 조건 p에 해당하는 거를 진리집합 P로 나타내면 만족하는 원소가 일밖에 없다는 거고요. 조건 Q를 진리집합으로 만들어 보면 어, 저거 만족하는 거 마이너스 일이랑 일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일단 요걸 아는 상태에서 출발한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어, 역부터 만들어 볼까요? 역을 만드는 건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냥 가정과 결론을 뒤바꾸면 돼요. 다시 말하면 P이면 Q이다의 역은 Q이면 P이다입니다. 그래서 X는 일이면 X제곱은 일이다의 역은 X제곱이 일이면 X는 일이다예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어떤 상황이 펼쳐진 거죠? 맞아요. x제곱을 만족하는 거, 다시 말하면 q를 만족하는 거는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 있다고 했었어요. 그런데 x가 일인 걸 만족하는 건 일밖에 없으니까, 즉 다시 말하면 q는 p에 포함되지가 않죠. 자, 이렇게 포함되지 않을 때 우리는 이걸 어떤 명제라고 부른다? 그쵸, 거짓인 명제라고 부른다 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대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대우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될까요, 여러분? 대우는 그냥 바꾸기만, 앞뒤를 바꾸기만 하는 게 아니라 부정까지 해서 바꾼다고 했죠. 다시 말하면 x제곱은 일이 아니면 x는 일이 아니다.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참거짓을 바로 생각하기가 여러분 좀 어렵죠. 근데 우리 요 부분을 만족시키는 건 q가 아니면 되는 거니까 q의 여집합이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을 만족시키는 건 p가 아니면 되는 거니까 p의 여집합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근데 우리가 무엇을 알고 있었냐면 p는 q에 쏙 포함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p면 q이다는 참인 명제였습니다. 이게 원래 참인 명제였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P면 Q이다가 참이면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포함되는 거 아시죠? P가 더 작으니까, P가 더 작으니까 P의 여집합이 훨씬 더 크다고 했었어요. 기억하시죠? 따라서 이게 성립합니다. 즉, not Q이면 not P이다가 참이란 뜻이고요. 이게 참이란 얘기는 요 명제가 참인 명제라는 뜻이에요. 자, 어떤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바로 보이기 어려울 때는 진리집합 사이의 포함 관계로 바꾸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수업 시간에 우리 다양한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단단히 해봐요. 수고하셨어요. 안녕.